레위기 사 장을 읽었습니다. 이 레위기 사 장은 속죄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속죄제. 이 속죄제는 죄를 속하기 위한 제사법입니다. 어, 여기에는 이제 그 제사장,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 기름 부음을 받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이나 <clears throat> 회중, <clears throat> 회중이 이, 이게 군중에 의해서 범죄하는 죄, 그런 거, 그다음에 족장이 드린 범죄한 죄, 평민이 드린 어, 그런 제사, 이런 여러 형태의 에, 죄를 얘기해주고 있는데, 우리 살아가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부지중에 죄를 범하고 그 죄를 범했어도 그 죄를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그냥 넘어가는 수도 있고 그러는데, 여기서 죄를 깨닫게 될 때에, 죄를 알게 될 때에, 음, 여기 보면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 없는 숫송아지로 속죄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리라 그랬어요. 어, 제사장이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의 죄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사이에 끼어서 <clears throat> 그 다리 역할을 하는 자인데, 이 사람이 죄를 범할 때에는 아주 하나님이 엄하게 말씀하셨어요. 어, 숫송아지를 잡아라. 숫송아지를 잡는데 그 피를 가져다가 어, 제단 뿔에다가 다, 어, 이렇게 어, 음, 바르고 회막에 들어가서 예, 성소 휘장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고, 그리고 향단 뿔, 향단, 향단 이제 거기 뿔에다 이렇게 예, 바르고 그 피를 전부를 회막 문 앞 예, 번제단 밑에다 쏠, 그 번제단 있는 곳에 가지고 나가서 다 거기다 뿌려서 덮을 것이고, 그리고 숫송아지의 모든 기름을 떼어내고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 콩팥과 함께 떼어내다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화목제물을 드릴 때에 내장에 덮여 있는 모든 기름들, 그리고 간 꺼풀, 간에 덮여 있는 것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콩팥, 그리고 콩팥 주변에 있는 모든 기름, 허리 주변에 있는 모든 기름들을 다 떼어내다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제단에 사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 숫송아지와 가죽, 그리고 모든 고기, 머리, 정강이, 내장 이런 것들은 저 재버리는 곳, 네, 재버리는 곳에 가서 장작을 쌓아놓고 거기다가 다 태우라고 그랬어요. 하나도 남김없이 다 태워버리라고, 완전히 태워버리라고. 이것이 바로 속죄 제물, 제사장이 죄를 범했을 때에 하는 것이고, 이와 똑같이 회중이 범죄했을 때, 회중이 범죄했을 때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숫송아지를 잡아다가 이렇게 <clears throat> 어, 제사장이 죄를 짓는 거나 회중 전체가 범죄한 죄나 똑같이 하나님 앞, 그와 같은 방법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회중 그러면 이제 나라 전체를 얘기하거나 아니면 어떤 집단들을 얘기하고, 집단들, 우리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 생활할 때 집단적으로 막 방해하고 어, 범죄하고 이런 일을 굉장히 많았었잖아요. 이럴 때에는 숫송아지를 잡아서 제사장의 범죄한 했을 때에 드려지는 음, 방법 그대로 어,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콩팥 그리고 허리 주변에 있는 기름들 다 갖다가 불사르고 나머지는 바깥에 재버리는 곳에 가서 거기다가 다 태워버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것은 정말 그 회중의 죄와 제사장의 죄가 얼마나 무겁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죠. 그래서 어, 큰 직분을 맡았으면 크게, 어, 작은 것을 맡으면 작은 대로 어, 하나님께서 그의 중량에 따라서 어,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기름 부음을 받은 오늘 우리 주의 종들의 그 어, 사명 그리고 어, 업무가 임무가 얼마나 무겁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도록 말씀해 주시고 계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더욱 정신을 바짝 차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 기도하고 예배하며 영광 돌리는 그 일로 우리 몸과 마음과 영혼이 더럽혀지면 가장 서운해 하시는 분이 주님이시겠죠. 그리고 우리의 기도가 상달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거룩하고 깨끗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고 하면 정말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님 늘 말씀하시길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랬으니 우리 믿는 성도들이 거룩함을 버려서는 절대로 안 되죠. 오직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으로 어떤 일을 행하든지 간에 그 일을 이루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거룩한 자를 들어 쓰시는 것이지 그렇지 않고 이 거룩을 버리면 하나님이 쓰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 우리 모든 그릇도 안과 덕이 깨끗해져야 예, 쓰시는 것이지 예, 안에만 깨끗하고 밖은 더럽다. 이거 안 쓰셔요. 밖은 더러운데 저 깨끗한데 안은 더럽다. 그래도 안 쓰셔요. 안과 밖이 모두가 다 깨끗한 자를 하나님이 들어 쓰시고, 그리고 더러워지면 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러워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어때요? 날마다 주의 보혈샘에 가서 우리 자신을 씻어야 될 것이고, 그리고 항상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우리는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힘을 써야 돼요. 왜 인간이라고 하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뭐 제사장이니까 죄를 안 범합니까? 목사니까 죄를 안 범합니까? 예, 인간은 똑같아. 그렇기 때문에 범죄할 수밖에 없는 게 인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의 보혈샘에 가서 씻어야 되고, 그리고 거룩함을 잃지 않도록 내 온 몸과 마음과 영혼이 주의 오시는 그날까지 흠없이 보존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온전히 드리고 그 성령의 능력 그리고 주의 보혈을 의지하며 걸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그래야 다시 그를 제사장으로 쓰시는 거지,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 버리실 것이잖아요. 하나님이 그를 쓰시지 않고 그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뭐 그 사람이 쓰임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 폐기적, 폐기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회중 전체가 죄를 범면서 이 회중의 범죄, 이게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오늘 전 세계가 뭐 성 문제에 대해서 이런 문제가 전부 다 그냥 회중적으로 다 어? 국가적으로 단체적으로 뭐 이걸 다 어? 통과시키고, 그런 게 회중 전체가 죄를 범하게 됐잖아요. 예, 그런 말하면 막 벌금 물고 감옥에 갖게 하고 막 이렇게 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지 않아요. 실질적으로 이것이 회중 전체를 갖다 무너지게 만드는 거예요. 이런 집단들, 이런 회중들, 이런 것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 멸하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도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주의 종들의 기도가 있고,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이 있어요. 회중이 잘못될 때 모세가 늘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잖아요. 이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 회중의 범죄함이 얼마나 무섭고 두렵다는 거. 사람들은 그 회중의 그 대중적인 그 심리에, 대중의 심리에 끌려서 가서 죄를 짓고 어, 악을 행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을 죽일 때도 보니까 몇몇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몇몇 사람이 하니까 그게 전부 다 같이 이렇게 대중적 심리에 의해 끌려서 같이 예수님을 죽이는데 이렇게 소리를 치고 외치는 이런 역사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러한 것에 펴말리지 않고, 하나님은 대중을 어, 기뻐하지 않습니다. 소수의 무리, 비록 적은 소수라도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일꾼들을 기뻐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족장이 죄를 범했거나 평민이 죄를 범했을 때에 그들은 암염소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죠.
그리고 또 어, 족장의 죄를 범했을 때는 어때요? 숫염소를 가져다가 드리고, 백성의 죄를 범했을 때는 암염소를 하나님 앞에 드리라. 이렇게 얘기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 드리는 방법은 그의 머리 위에 안수를 하고 그를 잡아서 그 피를 갖다가 제단 향단 뿔에다 바르고, 그리고 음, 음, 그 피는 제단 앞에 다 뿌리고, 그리고 역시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불사르라고 그랬어요. 이것이 뭐예요? 내장에 덮여있는 모든 것들이 우리 화목제를 해서 나의 전체를 드리는 것과 같다고 말씀을 드린 것처럼 내 정욕과 내 모든 예, 속성이 그 속에 다 있단 말이에요. 힘과 정욕이 다 들어있어요. 이, 이것들을 갖다가 잘 선하게 해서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화목제물이 되지만, 이걸 가지고 인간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사용하게 되다 보면 이게 범죄하는 거예요. 이 가장 중요한 힘과 정욕이 바로 어, 그 네, 콩팥과 그분의 기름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시는 거잖아요. 이와 같이 오늘 우리들의 정욕, 우리들의 힘, 우리들의 능력, 모든 것들을 전부 다 하나님 앞에 드림이 되는 우리가 되어야 돼서 내 죄사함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또 음, 어린 양을 갖다가 하나님 앞에 속죄제물로 드릴 수도 있고요. 어, 역시 마찬가지예요. 예, 이처럼 우리는 주님 앞에 예, 제사장이나 회중이나 족장이나 평민이나 누구를 막론하고 우리는 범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서 씻음을 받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고, 이 죄가 우리의 욕구, 우리 정욕에서 나온다는 것, 이 정욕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면 하나님의 뜻에 선하게 쓰여지는 화목제물이 되지만, 정욕을 가지고 나를 위해서 쓰고 세상을 세속적인 것을 욕심으로 쓰게 되면 그것이 범죄가 되어서 우리를 망하게 만드는 것이거든요. 이것을 온전히 하나님께 바쳐서 성령의 도구로 사용되어지고 쓰임받는 우리의 정욕, 우리의 능력, 우리의 힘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주의 성령 의지하고 성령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며 따라가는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도구로서 아름다운 모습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